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서울병원 내과 전문의 강종식입니다. 저는 서울아산병원에서 내과 전문의를 취득하였고 소화기 내시경학회 세부 전문의를 취득한 이후 내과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더서울병원에서는 올해 구월부터 근무 중에 있습니다. 더서울병원 내과에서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갑상선 질환 등의 만성질환은 물론이고요. 위, 대장내시경, 용종 절제 등 포함해서 국가검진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술하기 전에 심장 초음파 검사를 시행하고 또 여러 가지 다른 초음파 검사들을 시행하고 진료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이 척추 관절 병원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시는 환자들이 많은데요. 요즘은 특히 고령이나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등의 기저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안전하게 수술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마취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지 심장 초음파 등 기본적인 검사들을 시행하고요. 그렇게 해서 안전하게 수술을 하시고 또 수술을 하고 나신 후에도 감염이나 다른 합병증 등이 발생하지 않도록 협진을 해서 안전하게 환자분들이 회복할 수 있도록 진료하고 있습니다. 저희 더서울병원은 국가검진을 시행하는 내시경은 소화기 전문의인 제가 직접 시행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초음파 검사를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직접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매우 안전하고 정확도가 높은 진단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 많은 분들이 수술을 받으시는데요. 수술 전후에 마취과, 내과 전문의가 협진하여서 안전하게 수술 받으시고 회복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병원이니 안심하고 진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요즘 환자들은 이제 국가검진, 특히 위내시경 하실 때 헬리코박터균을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게 많고요. 어떨 때 검사를 해야 되는지, 또 양성이 나왔을 때 꼭 치료를 해야 되는지 등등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하시곤 합니다.
헬리코박터균은 국내 유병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균으로서 위, 십이지장 궤양 등의 그런 소화성 궤양, 그리고 위암의 원인이 되는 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본 내시경 검사에는 포함된 사항은 아니고요. 저희가 국가검진으로 위내시경을 하다 보니까 검사를 시행하다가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이 발견되는 경우에는 제가 검사를 시행하고 있고, 그런 게 없더라도 위축성 위염이 심한 경우는 헬리코박터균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은 위에서 헬리코박터균이 발견되는 경우 가급적이면 치료를 하시기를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같은 소화성 궤양이 있는 경우는 반드시 치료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위축성 위염, 장상피 화생이 심한 경우, 그리고 가족력 중에 위암이 있는 경우에는 치료하시기를 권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의 치료는 항생제랑 위산 억제제를 포함하여서 약물 치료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보통 일 차 치료로 일, 이 주간의 항생제를 치료하게 됩니다. 치료의 성공률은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복용한 후에 사 주 이후에 요소 호흡기 검사라는 걸 통해서 균이 박멸되었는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만약에 제균이 성공하지 못한 경우에는 다른 약물로 변경하여 이 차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 차 치료의 경우에도 한 이 주 정도의 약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음료수로는 헬리코박터균을 치료할 수 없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항생제와 위산 억제제를 통해서만 치료할 수 있고 병원에서 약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것도 이제 내성이 많아서 치료 성공률이 이전에 비해서 낮아지는 추세입니다. 음료수로는 치료할 수 없습니다. 헬리코박터균은 십이지장 궤양, 위궤양의 원인이 될 수 있고 가장 치명적인 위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균입니다. 그래서 가급적 치료받기를 권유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치료받으시는 경우에 주의할 점은 술, 담배 같은 거를 중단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다른 병용하고 있는 약품이 있는지 미리 확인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항생제 부작용이 있었는지 여부를 미리 상의해 주셔야 합니다. 부작용이 심했던 항생제가 있으면은 다른 약제로 바꾸어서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겠습니다. 더서울병원 내과 전문의 강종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